공약이 빛나는 날에 안녕하세요. 공약 디제이 박원순입니다. 왜 갑자기 제가 디제이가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글을 읽기 힘든 시각장애인이나 또 어르신들에게 공약을 좀 더 편하게 알려드릴 수는 없을까? 또 지하철이나 버스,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도 부담 없이 공약을 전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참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서울과 시민의 삶을 빛내줄 더 좋은 공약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즐겨 듣는 라디오 방송을 들으시는 것처럼 편안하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아를 키우고 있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저희 아이는 장애가 있어서 생활하기에 많은 불편이 있습니다. 혼자서 극복하고 해결해 나가려고 하지만 사는 집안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 집인데도 너무 힘든 점이 많습니다. 또 어딜 한번 가려고 해도 계단이나 이동수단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도 많고요. 장애인과 함께 사는 서울로 만들어주세요. 구체적인 약속을 좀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억에 남는 훌륭한 사람을 한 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얼마 전 우리 서울시의 복지상 대상을 받았던 변호사 김예원씨입니다. 공익재단 법인에서 변호사로 일하는 김예원씨는 지체장애인 근로자들의 의족 파손도 산업재해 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게 대법원 판례를 이끌어낸 능력 있는 변호사입니다. 그분도 한쪽 눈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활동이 더욱더 감동적으로 보입니다. 우리 사회도 이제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함께 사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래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동등한 사회, 장애인의 인권과 참여가 존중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어울릴 수 있도록 서울시가 먼저 실천하겠습니다. 장애를 넘어 함께 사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장애인의 삶이 빛나는 서울, 지금 들어보시죠.
장애인의 삶이 빛나는 서울. 첫 번째, 장애인의 생활 편의 서비스 지원을 확대해서 함께 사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탈시설 및 고령 장애인의 활동 지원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장애 유형별 의사소통 원활화를 위해 의사소통 기기 및 맞춤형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하고 강화하겠습니다.
장애 등급제를 폐지하고 이용자 수요 및 여건 변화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겠습니다. 특별교통수단 보급 기준을 선제적으로 개선하고 전동보장구 이동 지원을 확대하여 무장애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애인 주거 지원을 강화하여 장애인의 주거 고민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주택을 확대하겠습니다. 탈시설 장애인이 지역사회 정착 전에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며 자립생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중간 단계의 주거 공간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탈시설 장애인을 위해 독립주택을 제공하겠습니다. 개인이 주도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주거 생활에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겠습니다. 세 번째, 장애인 가족의 삶이 행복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가족에게 우울증 상담과 건강검진 등을 지원해 스트레스를 줄여드리겠습니다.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등 기관 내에 가족 돌봄 지원센터를 설치해서 돌봄 가족의 경제적 지원금 액수와 대상자를 확대하고 체계화하겠습니다. 장애인 가족지원센터를 자치구별로 일 개소 확대 설치하겠습니다.
들어도 들어도 물리지 않는 서울시 공약, 내일 또 들려드리겠습니다.